제일 좋은 음료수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편의점에 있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음료수가 있긴 하지만 내 건강을 위한 음료수가 진짜 있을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이 돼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많이 먹는 오렌지 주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쵸. 오렌지 주스도 많이 먹죠.
음, 음, 그렇죠.
어, 과채 주스도 많이 먹고.
뭐 저희가 항상 요즘 가당 때문에 뭐 과일도 안 된다. 그러면 당연히 주스도 안 되겠죠. 근데 애들이 물보다는 과일 주스를 좋아하고 또 보게 되면 요즘에 뭐 럭셔리하게 포장도 잘 돼 있고 해서 뭐 유기농 나온 주스라든지 또 fresh 100% natural 무첨가 유기농 이렇게 해서 어 막 이거 현혹되는 단어가 많다 보니까
유기농에서 나온 주스들도 많고요. 그렇죠. 몸에 좋은 뭔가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스는 주스인 거죠. 그냥 아예 안 먹는 게 좋다고 저는 얘기합니다.
드신다 하더라도 그렇죠. 그렇죠. 저희도 그렇죠.
조금이, 조금이 조금해서 끊어지지 않아요. 아이
근데 오렌지 주스의 이제 진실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좀 알고 먹어야 되겠네요.
뒤쪽, 그러니까 앞쪽만 볼 게 아니라 뒤쪽 라벨도 이렇게 보시란 말이에요.
예.
100%뭐 유기농 오렌지 주스라 하더라도 뒤에 보게 되면 액상 가당, 정제수, 여러 가지 농축가즈, NFC, 알성영단이 수룩빽빽 하거든요.
액상 과즙, 예.
그, 그래서 이제 그것이 뭔지를 먼저 어머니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아, 그거, 아, 아 그거는 그렇죠.
그렇죠. 뽀로 땡 주스 이런 것도 많이 먹어요. 팩 주스도 아닌데 아이들 주스인데요. 그 성분 자체에 좋은 것이 있다고 하니까 이거라도 먹으면 좋은 줄 알고.
아, 그러니까 참 이게 처음에 항상 저희가 말씀드릴 때 아이들 같은 경우에 처음에 그 혀가 아직까지 이게 여러 가지 맛을 맛보는 시기란 말이에요. 근데 이때 너무 새콤 달콤하고 또 여러 가지 화학 성분에 의해 그런 농축된 것에 이제 맛이 익숙해지게 되면 계속 편식도 심해지고 그런 식으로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달콤한 거, 자극적인 거. 네. 달콤한 거에 길들여져 있으니까 달콤하거나 자극적이지 않으면 그냥 맹물을 잘 먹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스 중에 보게 되면 한 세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가 이게 농축하는 주스라고 있습니다.
농축 환원 주스.
이게 대부분의 뭐 오렌지 주스가 대부분 여기에 속하게 되는데 우리가 아는 어, 캘리포니아, 브라질에서 딴 오렌지를 오렌지를 따서 이걸 즙을 내서 가열을 합니다.
예, 들어. 음, 농축 환원 주스. 어, 네. 예, 예. 캘리포니아 오렌지 주스. 아.
가열해서 이걸 다시 7분의 1 정도로 이게 농축을 하거든요.
가열해서 그러면 물기를 그 수분 다 또 날려서 더 농축을 시키네요.
그것을 농축을 해서 예, 왜냐면 예, 농축을 해서 그게 보관이라든지 이게 이동이 편하니 마이너스 18도, 영하 18도 이하에서 냉동시켜서 국내에 수입을 해서 예, 거기다가 다시 그러니까 7분의 1로 농축했으니까 다시 7배 물을 넣어서 다시 이렇게 그걸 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원료만 수입하는 거네요. 네. 물을 다시 일곱 배로 넣어서 아.
그래서 그래서 살균 환원시킨다고 해서 이제 그 그렇게 얘기하는 거나.
그러면 훨씬 더 좀 자극적일 것 같은데요?
일단 고온 농축 과정에서 장시간 아무래도 끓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과일 주 성분이 그래도 좀 괜찮은 비타민, 효소 이게 대부분 열이 약하기 때문에 그게 손실이 되고 또 과일 자체의 맛과 향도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비타민 <laughs> 죽겠는데요, 다. 예. 어, 줄어요.
그래서 좀 맛이라든지 향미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거기다가 망분이라든지 아니면 오히려 오렌지 주스인데도 오렌지 주스 맛이 좀 덜 나다 보니까 인공 향미를 또 첨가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걸 만들게 됩니다.
첨가하나요? 어. 진정한 오렌지 주스가 아닌 것 같네요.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게 NFC 주스라 해서 비농축 과즙이죠. 아까 농축이 되지 않습니까?
이건 농축을 안 한.
그러니까 생오렌지 주스를 비타민이나 효소가 파괴되지 않을 정도로 해서 이것도 역시 고온 살균해야 됩니다.
살균? 아, 그렇죠.
그리고 저온 아니면 뭐 저온 살균 과정을 거쳐서 그냥 용기에 담는, 담게 되긴 되는데 아니, 아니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는 NFC가 되는 거죠.
음. 아. 음.
그래도 이제 그 농축해서 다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물을 섞어서 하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맛이라든지 그건 하긴 하지만 그게 원재료에 NFC 비율이 한 5% 정도가 된다 하더라도 NF 주스라고 포기를 해서 이게 혼란을 유발시키기도 하거든요.
표기가 아니고 표기.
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가 발음에 뭐 우리
그게 아니고 어, NFC라고 실제 NFC는 정말 아주 소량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영향이 표기.
음 그렇죠. 이제 표기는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백화점 가면 한 번씩 사 먹는 생착즙 주스.
아, 네네.
음.
직접 착즙을 해주죠.
아, 막 오렌지, 오렌지, 말 그대로 이제 과일즙을 이제 낸 뒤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이제 과일 또 과일로 하지 않고 용기에 담는 거거든요.
바로 그 자리에서 착즙을 해주는 주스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대신 이제 일반 주스보다는 많이 비싸죠.
어, 가격이 비싸죠.
뭐 한 세 배에서 그래서 아무래도 어머니들께서 생착즙이니까 아무래도 어머니들께서 좋다고 생각하지만 항상 우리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농축한 게 아니고 생이니까. 건강은 하겠는데요.
과일 자체가 문제다. 과일에 가당이 많아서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들께서
저희가 과일을 과당 때문에 많이 못 먹게 했으니까 사실 주스도 뭐 과일을 어, 착즙했기 때문에 과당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그 주스뿐만 아니라 요즘 말하는 여러 가지 아까 건강 뭐 아, 애기들 뭐 뽀 뭐시기 하든 아니면 뭐 차 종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네네네네. 뭐, 뭐도 예.
차 오히려 이제 건강에 신경 쓰다 보니까 여러 가지 차 종류 거기 보면 역시 뒤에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첨가물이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사실 가까운 이 편의점에 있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음료수가 있긴 하지만 내 건강을 위한 음료수가 진짜 있을까?
네.
차라리 그냥 시원한 물을 먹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렇죠. 그 정수물, 냉수, 생수 먹는 게 좋고요. 지금 오늘은 오렌지 주스에서만 얘기 드렸지만 포도 주스도 있고요. 다른 과일 주스들이 많은데 다 이렇게 착즙을 했다고 하거나 아니면 NFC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진짜 불편한 진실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과- 과일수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어머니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일 좋은 음료수는 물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이들한테 물 먹는 습관을 잘 익혀놔야지 나중에 편식이라든지 간식을 너무 이제 군것질을 심하게 하는 그런 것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 중에 보리차를 많이 먹이는 아이들의 경우는 그냥 정수물도 잘 먹지 않습니다.
음,
뭔가 성격을 가미되어 있는 것들을 먹는 게 습관이 되어 있는 아이들은 진짜 담백한 그냥 맹물을 먹지를 못해요. 목에서 삼켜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릴 때 저희가 어, 정수물이나 생수물을 주라고 하는 이유는 지금부터 쌓아놔야 나중에 이런 주스나 이렇게 달달한 거 뭐 가미되지 않은 것을 먹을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기 때문에 어, 저희는 주스 불편하죠.
음,
그다음에 다른 뭔가 첨가된 것들에 대해서 어릴 때부터 조금은 신경을 쓰셔야 돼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결론 내립니다. 그냥 물이 최고입니다.
아, 네, 오늘 결론이네요.
그냥, 그냥 물, 그냥 물 먹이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참, 나중에도 혹시라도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그 뭐 결명자라든지 여러 가지 하게 되는데, 그것도 역시 체질에 맞는 아이가 있고 안 맞는 아이가 있거든요.
네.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처럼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